안녕하세요, 광일텍스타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원사는 히어로 플러스, 번수는 이합 구수고요. 보시는 것처럼 울 백의 오 게이종이고 이렇게 표면을 보게 되면 약간 이런 hairy 느낌이 살짝 늘어나는, 음, 느껴지는 그런 원사라고 보시면 되겠고, 터치는 약간 드라이한 터치가 많이 나는 그런 원사라고 보시면 되겠고, 굉장히 예, 중량감은 가볍게 느껴져서 아우터 가디건 이런 거 하는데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요 아래 스와치를 보게 되면 예, 같은 스와치인데 요거는 보시면은 예, 같은 스와치인데 보시면 요 아래에 예, overwash라고 돼 있죠. 네. 이렇게 좀 과하게 세탁을 하면 이런 느낌을 낼 수도 있다. 이런 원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히어로도 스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기본 뭐 melange solid 컬러부터 해서 총 마흔여덟 컬러의 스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어, 원하시는 컬러가 있으면 간편하게 어, 이렇게 주, 주문하셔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